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여파가 지역 곳곳에서 나타났습니다. 우려했던 대란 수준의 민원은 없었지만 일각에서는 주민들의 불편이 이어졌는데요. 남궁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 한 우체국, 가져간 상자를 그대로 들고 나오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어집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후 금융서비스가 복구되고 이십구 일 오전 우편 서비스가 재개됐지만 신선식품 접수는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접수 역시 무인이 아닌 창구에서만 가능했고 배송 지연 등이 예상되면서 명절 전 물건을 보내려던 일부 고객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불편하고 짜증나고 이거 지금 당장 이제 보내야 되긴 하는데 부모님 드셔야 되니까 어디 다른 데 보낼 데 있을지 또 알아봐야죠. 또. 예상은 못했어요. 이게 우체국 이제 이 업무랑 관련 있을지 전혀 몰랐어요.
아, 네, 그 가능하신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시스템이 대전 화재 때문에 예, 그래서 정확한 안내를 조금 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화재로 정부 화장장 예약 시스템이 마비되면서 유족들도 큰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온라인에선 원하는 시간을 정하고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면 됐지만 전화로 예약을 하고 필요 서류는 팩스나 화장장 방문 때 제출하고 있습니다.
팩스로 서류를 받은 다음에 그 팩스를 받은 순서대로 저희들이 전화를 유족, 유가족분들한테 전화를 드려서 그 확인 후에 화장 예약을 확정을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별도의 불편함을 시민들이 느끼지 않도록.
월요일 업무 개시 전 일부 시스템이 복구되면서 행정기관 내 우려했던 민원 대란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무인민원 발급 서비스는 대부분 복구됐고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 행복이음 역시 복구돼 주요 복지 서비스 제공과 자료 열람에 차질은 없었습니다. 다만 여권 우편 발송과 정부 시스템과 연계한 증명서 발급, 조회 등은 중단돼 일부 시스템을 이용하거나 대체 사이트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관련 부서가 금요일부터 이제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 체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도와 시군 간의 우선 회의 같은 걸 개최하면서 시스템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을 했고, 일요일부터는 저희가 이제 제대본을 구성을 해서 지금.
이런 가운데 정부는 이십구 일 정오 기준 장애 발생 육백사십칠 개 시스템 가운데 예순두 개가 정상화됐다며 화재로 전소된 구십육 개 시스템 복구에 모두 사 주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남궁형진입니다.